네, 먼저 읽어볼게요. It's a busy day, Mike. Yeah, we had a lot of people this morning. Right, a lot of people having checkups. Most of them are healthy. Thank goodness. Wasn't that boy, wasn't that baby cute? It was fun to measure and weigh him. He's grown a lot since he was here last month. He sure has. And he's up to date on his vaccinations. His mother is very careful about that. 예, 편의상 반 정도로 끄는 거고요. 네. 어, it's a very, uh, it's a busy day, Mike. It은, it는 it is의 줄임말이죠. It은 세모를 칠 거예요. 예. 그래서 왜 세모냐 하면 비인칭 주어가 되는 거죠. 비인칭 주어. 뭘 나타내냐면은 여기서 이제 예, day, 날, 날을 가리키는 바쁜 날이다. 그래서 비인칭 주어는 그것이라고 해석하지 않죠. 그래서 그냥 바쁜 날이다, 바쁜 하루다가 되는 거죠. 예, 그것은 바쁜 하루다가 아니라 그냥 바쁜 하루다. 이제 뭐 today를 넣어도 되겠죠. It's a busy day today. 오늘은 바쁜 날이다. 이렇게 되고요. 마이크에서 it은 그것이라고 해석하지 않는 여기서는 날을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고요. 그랬더니 이제 어, 마이크와 둘이 동료인가 봐요. 그랬더니 yes의 줄임말 yeah. yeah. We had a lot of people. 우리는 가졌다. A lot of가 두 줄이죠. A lot of. 많은 사람들을 this morning. This morning 오늘 아침에가 되죠. Today morning 하지 않고 this morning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많은 사람들을 가졌다. 이 말은 이제 많은 손님들이 왔다. 뭐 가게면 손님들이고 이렇게 되겠죠. 네, 많은 사람들을 가졌다. 사람이 많이 있었다라는 거죠. Right, 맞아. A lot of people, 많은 이죠. A lot of. 많은 사람들이 having checkups. Have가 아니라 having이니까는 어, 뭐죠? 가지고 있는. 이렇게니까는 꾸미는 게 되죠. having부터 checkups까지가 괄호고요. People을 꾸미죠. 그래서 have checkup. checkup은 검진이죠. checkup한다. 그래서 에, 검진, 어, 검진을 가지고 있는 이니까 검진을 하는 이죠. I have a checkup 하면 검진을 하다가 돼서 I do checkup 하지 않고 have a checkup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에, 검진을 가지고 있는 이 아니라 검진을 하는 많은 사람들 이렇게 되죠. 명사는 원래서 원래 앞에서 꾸미죠. A, 어, tall boy. 키가 큰 소년이죠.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앞에서 꾸미는 건데 이 people이란 단어는 뒤에서 꾸밈을 받았어요. 명사가 보통 앞에서 꾸밈을 받는데 이렇게 뒤에서 꾸밈을 받을 때에는 뭐가 생략되어 있냐? 이 사이에 뭐가 생략, 생략되어 있냐 하면 음, who are가 생략되어 있죠. Who are 혹은 that are. 예. 제가 오래간만에 <laughs> 예, 온라인 강의를 하느라고 아, 이것도 쓰는 법을 또 많이 까먹어가지고 어, 처음이라 조금 또 어색해요. 예, 그래서 요거 펜도 조금 굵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예, 앞으로 조금 조금 더 예, 발전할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처음엔 좀 연하더라도 네, 봐주시고요. 그래서 어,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한꺼번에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어디에? 여기에. 예, 꾸며주는 바로 이 앞에. 예. 그래서 having checkups, 검진을 하는 어, 많은 사람들 해서 문장은 아니죠. 예, 그래서 앞에 뭐가 생략되어 있냐? 또 앞에 문장은 똑같은 we had가 생략되어 있다면 되죠. We had a lot of people having checkups. 건강검진을 하는 많은 사람들을 가졌다. 그래서 어, 그 손, 어, 환자들인가 봐요. 건강검진하러 많은 사람들이 어, 내원을 했다가 되는 거겠죠. 예. 그래서 뒤에서 명사가 꾸밈을 받을 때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같이 생략되어 있다. 관계대명사는 주격이 있고 목적격이 있죠. 예, 그런데 어, 주격은 생략 못하고요. 중요해서 목적격은 생략할 수가 있어요. 생략 가능. 예. 주격은 생략을 못하고 문장의 주어는 중요하죠. 그래서 아무렇게나 생략 못하고 어, 비동사랑 만날 때에만 둘이 같이 없어질 수 있어요. 주격이 예를 들어서 go나 뭐, 왜, 어, go나 뭐, 뭐, play나 뭐 이런 식으로 보통 동사랑 만나면은 생략을 못 하고요. 보통 동사가 훨씬 많죠? 비동사만 특수동사. 주격 플러스 비동사랑 같이 만날 때 둘이 같이 없어질 수 있고 보통 동사일 때에는 어, 주격 생략할 수가 없어요. 관계대명사. 그래서 who are가 생략돼 있고 people이 사람이니까 who are죠. 예, 그리고 어, that은 사람도 쓸 수 있고 사물도 쓸 수 있는 깍두기죠. 관계대명사. 그래서 that are나 who are가 생략되어 있고 물건이 아니니까 which are는 아니죠. 그래서 음, 관계대명사 뭐예요? 네. 어, who are나 that are가 생략되어 있다 여기에서 people who are having checkups 하면 건강검진을 하는 사람들 이렇게 돼요. 네, 예, who are나 that are가 없어도 어, 해석이 가능하죠? 건강검진을 하는 사람들. 그렇기 때문에 예, 고쳐놔서 생략을 많이 해줍니다. 예, 그래서 어, 건강검진을 하는 많은 사람들 말이야 이렇게 되죠. 그래서 앞에 we had가 생략되어 있고요. Most of them, most가 대부분이죠. 예, 그들 중에 대부분은, of는 여기서 뭐뭐 중에, 뒤에 거 중의가 되죠. 예, 그들 중의 대부분이, 대부분이니까 뭐 팔, 구십 퍼센트 이렇게 되겠죠. Are healthy, 건강하다. Thank goodness. 이제 thank goodness는 뭐 감사하게도, 다행이지 뭐 이런 뜻이죠. Thank goodness. 뭐 thank God의 살짝 약한 표현이라고 보면 돼요. Thank goodness 하면은 그래서 뭐 감사하게도 정도로 번역합니다. Thank God 하면은 신에게 감사한다 이 말이니까 어, 그것도 감사하게도 라는 뜻이죠. 그래서 어, thank God보다 살짝 약한 의미라고 보면 돼요. Thank goodness. 네, 그래서 음, 어, 감사하게도 그들 중에 대부분이 건강하다. 그러니까 건강검진 하는데 결과가 대부분이 좋게 나온다. 좋은 거죠. 네. Wasn't that boy cute? That boy가 주어예요. That boy가. 그래서 저 소년이 깜찍하지 않았니? 이 말이죠. 그러니까 그 검, 그 소년, 어, 그 아이네요. 예. 저 아이, 저 아기는 깜찍하지 않았어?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저 아기는 벌써 건강검진을 마친 것 같아요. 그래서 wasn't가 나왔으니까 isn't가 아니라. 예. 그래서 저 아기가 깜찍하지 않았어? 라고 물어봤어요. 쟤 깜찍했지? 깜찍하지 않았어? 이렇게 물어봤어요. 예. 어, It was fun to measure and weigh him. 세모를 쳐야 되죠? It하고 to하고. It이 가짜 주어. To부터 끝까지가 진짜 주어가 되죠. It. 그래서 뜻을 뭘로 해석하느냐? To 하는 것이 it 하다. 오래간만이라 글씨도 날아가네요. 예, 좀 정자로 써봐야 되는데 네, 앞으로 나아집니다, 제가. 네, 그래서 to 하는 것이 it하다라고 번역합니다. To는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이에요. 뭐뭐 하는 것이라고 번역했으니까 measure, 재다, 측정하다, weigh, 몸무게를 재다죠. 무게를 재다, 무게를 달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measure도 him에 걸리고 weigh도 him에 걸려요. 그를 어, 측정하고 치수 같은 거 측정하고 그리고 어, 몸무게를 재는 것은 재밌었다. fun, 재밌는 형용사예요. 재밌었어. 이렇게 되죠. 네. 그래서 어, 애긴데 건강검진을 끝났는데 그거 할 때 재밌었다라는 거예요. He's grown. He's grown은요. He has grown의 줄임말이라고 보면 돼요. He, he's가 he is의 줄임말도 되지만 여기선 has grown. 그래서 grow가 자라다죠. 자라다의 현재 완료형이에요. 예. 그래서 어, 어, 과거를 기준으로 해서 과거부터 아직까지 뭐뭐 해왔다로 번역하죠. 뭐뭐 해왔다. 현재 완료는 네 가지 뜻이 있는데 과거부터 아직까지 뭐뭐 해왔다는 계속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뭐뭐 해왔다. 뭐 해왔다? 자라왔다. A lot, 많이. A lot equal 많이, much랑 같죠? 네, 많이 자라왔어. 많이 자랐다 이 말이죠. Since 뭐뭐 한 이래로죠. 뒤에 거 한 이래로예요. 그가 그 애기가 last month 지난달에 여기에 있었던 이래로, 그러니까 이 병원에 지난달에도 검진하러 온 거예요. 아니 뭐 하러 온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달에 여기에 있었던 이래로, 지난달에 내방했던 이래로 어, 그 아기가 많이 자랐구나. 애기들은 그 나이에 쑥쑥 크죠. 예, 그러니까 어우, 또 그걸 기억해요. 지난달에 왔던 걸. 그래서 어, 지난달에 여기에 있었던 때 이래로 어, 많이 자라왔다는데요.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거는 since는 뭐뭐 한 이래로잖아요. 뒤에 거 한 이래로. 그 다음에 이제 주절에서는 뭘 꼭 써야 되냐면은 현재 완료나 과거 완료, 완료용법하고 써야 돼요. 그러니까 어, 지금 과거부터 아직까지 뭐뭐 해왔으니까는 현재 완료 has grown을 썼죠. 만약에 이제 과거, 대과거로 쓰려면 had grown 이렇게 되겠죠. 여튼 since는 주절에서 since절 말고 주절에서 과거나 현재를 못 쓰고 현재 완료나 과거 완료를 써야 된다. 그 상황에 맞게. 그래서 여기에 있었던 이래로, 그러니까 여기 왔던 이래로 과거부터 현재까지 많이 자랐으니까 현재 완료를 쓴 거죠. 많이 자라왔다가 된 겁니다. 그래서 since가 들어가면 주절에 완료형을 쓴다. 그냥 과거나 현재는 아니다. 단순 시제 아니다. 라는 거고요. He sure has. Sure는 확실히, 분명히, certainly 가 되는 거죠. Of, of course, 여기서 of course는 이상하고. 예. 어, 그는 확실히, 분명히, surely도 돼요. 예, sure, of course, 아, sure, certainly랑 surely 같은 뜻이에요. 확실히. 그는 확실히 그랬다 하는데 has 다음 생략된 건 has grown a lot since he was here last month. 똑같으니까 생략한 거예요. 그래서 어, 아까 he has grown 했으니까 똑같이 동의할 때도 he has를 씁니다. 그래서 어, 확실히 자랐네. 많이 자랐네가 되는 거죠. 예. 음, 동의를 하는 거예요. 앞에 남자의 말에. 예. And 그리고 he's up to date. Up to date 하면은 음, 뭐죠? Up to date. 최신의 이란 뜻이죠. 최신의. On 뭐뭐에 관해서 about 같은 뜻이죠. Vaccination은 백신 접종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그의 백신 접종, vaccination. 네. 그래서 그의 접종, 백신 접종에 관해서 그는 최신이다, 최신의 상태이다. 이 말은 백신도 그때그때 잘 맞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즘도 이제 백신 문화가 돼가지고 백신 자꾸 자꾸 맞으라 그러듯이 이제 이게 이제 옛날 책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백신 장려 그런 글이 되는 거예요. 예. 뭐 동의하든 동의하지 않든 여튼 분위기는 그런 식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의 백신 접종에 대해서 어, 최신이다. 이 말은 맞으라는 거 다 맞는다. 이런 얘기예요. 미루지 않고. 네. 어, his mother is very careful about that. 그의 어머니가 그것에 대해서 매우 조심스럽다. 이 말은 백신을 꼭 맞춘다라는 뜻이겠죠. 예, 그것은 that은 뭘 가리키냐? 어, vaccination, 어, vaccination 혹은 백신 뭐 이런 거죠. 백신 맞추는 그 행위 그 자체에 대해서 매우 조심스럽다. 이 말은 주의 깊게 잘 맞춘다 라는 뜻이죠. 네, 그러면 음, 정리하면서 한번 읽어볼게요. It's a busy day, Mike. Yeah, we had a lot of people this morning. Right, a lot of people having checkups. Most of them are healthy, thank goodness. Wasn't that baby cute? It was fun to measure and weigh him. He's grown a lot since he was here last month. He sure has. And he's up to date on his vaccinations.
His mother is very careful about that. 네. 그 다음 나머지 반쪽으로 넘어갈게요. 네, 오늘 한꺼번에 다 하죠 뭐. 네, 이왕 시작한 김에. 네. 아, 네. Yes. 읽어볼게요. Yes. She was here every month for a checkup when she was pregnant. Oh, I remember. She needed a cholesterol check every month too, right? Yes, but she's doing great. She eats well and controls her high cholesterol with a good diet. She's really smart. Uh-oh. Here we go again. More people. 예. 음, 아까 뭐였었죠? 마지막 문장이? 네. His mother is very careful about that. 그 백신 접종에 대해서 상당히 조심스럽게 잘 맞춘다라는 뜻이고요. 그랬더니 그래 맞아. 이제 이 사람도 알고 있는 거예요. 남자도. 네. She was here. 그녀는 엄마죠. 엄마는 here 여기에 있었다. 언제? Every month. 달마다 매달 여기 오신다라는 거죠. 병원에 온다. For a checkup. Checkup 건강검진. 예. 건강검진을 위해서 매달 여기에 있었다. 왔다. 이 말이죠. 어, 그래서 came here 안 쓰고 was here를 많이 씁니다. 여기 왔다 그러면 한국말로 하면은 여기에 병원에 맨날 매달 다녔다, 막 왔다 그랬기 때문에 came을 쓸 것 같은데 여기에 있다를 많이 쓴다 그랬죠. 그래서 나, 나, 어, 음, 다시 돌아올게. 그럴 때도 I'll come back 하지 않고 I'll be back을 쓰듯이 얘네는 come보다는 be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when, 뭐뭐 할 때죠. 뒤에 거 할 때 she was pregnant. 그녀가 아기를 가졌을 때, 임신 중에 이 말이죠. 임신했을 때에 어, 건강검진을 위해서 매달 여기에 있었다. 그러니까 여기 왔다. 매달 건강검진을 잘 받았다 라는 거죠. Oh, I remember. 그래. 오, 나는 기억해. 나도 기억해. 이 말이죠. She needed a cholesterol check. 아, 그 어, 산모죠. 엄마가, 그 아기 엄마가 every month. 달마다, 매달 콜레스테롤 검진이죠. 콜레스테롤 검사죠. 검사를 필요로 했어. 역시 콜레스테롤 검사도 필요로 했다죠. 다른 검진도 했지만. 안 그러니? Right? 맞아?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치 맞지? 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 벌써 아기를 낳아서 벌써 데리고 왔으니까 좀 오래됐어요. 몇 달 됐어요. 그리고 또 환자도 되게 많아요. 근데도 이제 기억을 해내려고 자기 기억이 맞는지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그 엄마는, 아기 엄마는 음, 콜레스테롤 검진도 매달 검진도죠. 예, 또 역시 필요로 했어. 맞지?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와서 콜레스테롤도 항상 검진을 했어가 되는 거죠. 그래. But 그렇지만 she's doing, doing great. 아, 그 엄마는 아주 멋지게 하고 있는 중이다. 아주 잘 해내고 있는 중이다. Doing great. 예, 현재 진행이죠. Is, is, ing 해서 잘 하고 있는 중이다. 아주 잘하고 있는 중이다. Doing 어, well 해도 되는데 doing great 하면 아주 잘하고 있는 거죠. She eats well. 음, 엄마는 그 애기 엄마는 eats well 잘 먹는다. 많이 먹는 거 아니에요. 잘 먹는 거는 잘 가려서 먹고 예, 자기 몸에 좋은 영양소를 잘 선택해서 먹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먹는다고 잘 먹는 게 아니라 우리는 그냥 많이 차려놓고 잘 먹는다 요거랑 조금 다릅니다. 잘 우리가 많이 차려놓고 잘 먹는다는 거는 많이 먹는다는 뜻이죠. 예, 그게 아니라 여기서는 잘 선별해서 자기 몸에 좋은 거를 골라서 잘 먹는다라는 거죠. 잘 먹고 그리고 그녀의 high cholesterol, 높은 콜레스테롤을 어, good diet, 좋은 식단을 가지고 어, 컨트롤한다, 제어한다, 통제한다가 되는 거죠. 예. 다이어트는 우리가 맨날 다이어트 한다, 다이어트 한다면은 이제 식이요법이라는 뜻이 있는 거죠. 예, 밥 조금 먹고 뭐 탄수화물 줄이고 이런 건 식이요법이에요. 일 번. 이 번의 뜻은 뭐예요? 식단의 뜻이 있는 거죠. 여기서는 좋은 식이요법을 가지고 어, 라기, 예, 뭐 그렇게 해도 되겠네요. 예, 근데 식단의 의미라고 쓰였어요. 식이요법도 되지만 예, 무슨 아기 가져서 식이요법을 한다? 뭐 말이 되죠. 그것도 너무 많이 안 먹거나 그런 것도 되는, 되는 거니까. 예, 근데 이제 식단의 뜻으로 보는 게 더 좋겠어요. 그래서 좋은 식단을 가지고 어, 그녀의 높은 콜레스테롤을 어, controls, 제어한다, 통제한다, 잘 조절한다, 조절한다는 뜻인 거죠. 예, 그래서 그 애기 엄마는 잘 먹고 그리고 조절한다가 되는 거죠. 예. She's really smart. 그 엄마가 아주 영리하셔, 똑똑하셔, 현명하다는 거죠. 예, 영리하고 똑똑한 이런 뜻이고요. 어, 어, 이거는요. 어, 어, 뭐예요? 음, 실망 정도. 예, 어허, 이러면 어허, yes죠. 어허, 그럼 yes고요. 어, 어, 그러면요. 어, 어, 하고, 어, 어, 이렇게 되죠. 예, 액센트가. 어, 어 하면은, 어, 갑자기 실망하거나, 뭐, 뭐, 뭐가 좀 일이 좀 잘 틀어졌을 때, 잘못 안 됐을 때, 이런 얘기죠. 애가 막, 어, 컵에다가 물을 가득, 조그만 애기가, baby가, 아장아장 걷는 애가 컵에다가 물을 까닥 들고 걸어간다거나, 그러면 이제 그러다 쏟아지겠죠. 그러면, 어, 어, 하지 말아야지. 어, 그러면 안 되지. 뭐 이런 얘기죠. 그래서, 어, 어, 그러면은 좀, 음, 부정적인 뉘앙스입니다. 그래서, 어, 어, 어머, 어떡해. 이런 얘기 여기서는요. Here we go again. 직역하면 우리가 여기에 다시 가네. 이 말은, 아우, 다시 시작해야겠네. 이런 얘기예요. 둘이서 이제 살짝 break time 가지고 어, 환담을 나누고 있었는데, 예, 그런데 이제 손님들이 많아진다는 거죠. More people. 손님이라기보다 환자죠, 환자. 병원이니까. 더 많은 사람들, 이 말은, 어, 사람들이 몰려드네. 이제 더 이상, 어, 뭐, 잡담하지 말고 가서 일해야겠다. Here we go again. 다시 시작하자. 이런 얘기죠. Here we go 하면은 시작합시다. 예, 다시 어, 일하러 가자. 이런 얘기죠. 다시 일하자. 이런 얘기죠. 그래서 뭐 let's start 이런 뜻이에요. Here we go again. 어, 다시 시작하자. More people. 점점 더, 아, 더 많은 사람들이 있네. 이런 얘기죠. 그래서 we have more people 혹은 there are more people의 줄임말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음, 읽어볼게요. Yes. She was here every month for a checkup.
when she was pregnant. Oh, I remember. She needed a cholesterol check every month too, right? Yes, but she's doing great. She eats well and controls her high cholesterol with a good diet. She's really smart. Uh-oh, here we go again. More people. 네, 그래서 네, 읽는 거 다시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쭉 읽고 마무리할게요. 네, 처음부터. It's a busy day, Mike. Yeah, we had a lot of people this morning. Right, a lot of people having checkups. Most of them are healthy, thank goodness. Wasn't that baby cute? It was fun to measure and weigh him. He's grown a lot since he was here last month. He sure has. And he's up to date on his vaccinations. His mother is very careful about that. Yes, she was here every month for a checkup when she was pregnant. Oh, I remember. She needed a cholesterol check every month too, right? Yes, but she's doing great. She eats well and controls her high cholesterol with a good diet. She's really smart. Uh-oh, here we go again. More people. 예, 그래서 제가 어디까지 끊었나? 예, 기억이 안 납니다. 여기까지인가? 예, 제가 수업 시간에 끊어드린데 예, 거기까지 하시고 예, 그 다음 시간에 전부 합치기로 했죠? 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네.